두기고와 오네시모가 정말 바울 사도가 당당하게 자랑할 수 있었던 이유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. 이 사람들은 신실한 사람들이야. 성실하고 진실하다. 그 말이에요. 그러니까 성도는 성실하고 진실해야 돼. 성실하다는 걸 풀었으면 부지런하다. 진실하다는 걸 풀었으면 한결같다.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부지런해야 돼요. 고등 종교 중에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. 직역을 하면 일 안 하려면 죽어라. 이렇게 기록된 경전을 가지고 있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고, 기독교인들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 본을 보여서 솔선수범해서 맨 앞에서 근면하고 성실해야.